일 보고 거기 넘어가서 <laughs> 집에서. 아, 알았어.
파워 쪽에서 연기 나셨어요. 이쪽 후면 쪽 여기에서.
이제 환기시키고 바- 냄새 맡아보니까 여기서 탄내가 좀 나더라고.
아, 여기에서 청소는 안 하시고 그냥 이렇게.
예, 예.
그러면 네, 갑자기 아 쓰는 도중에
평소에 쓰다가 쓰고 있는데 갑자기 예, 쓴 도중에 결국 연기 났을 때도 계속 돌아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껐어요, 그냥.
아, 예, 예. 아, 잘하셨어요. 일단은 파워는 빼고 저희 걸로 한번 달아보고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예.
얘가 강력하게 의심되거든요, 지금. 아, 이게 하드가 탔다.
하드가 탔다고요?
예, 예. 이렇게 보이시나요?
어,
커넥터가 탔어요. 사타. 여기 보시면 눌러붙어 없어요.
예. 어, 이- 예.
꺼내 볼게요. 이거는 눌러붙어 가지고,
지금 이 부분이 탄 거예요?
네, 이 사타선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 되고 있는데 제가 중간에 그냥 전원만 껐거든요.
왜냐면, 왜냐면 얘가 메인이 에스에스디가 C가 따로 있으셔요. 그러니까 예, 어차피 윈도우는 얘로 구동이 되잖아요.
예, 제가 메인이 있어요. 맞아요.
근데 보통 하드 이제 탄 거 말고 얘가 문제가 생기면 처음에 포스팅 화면에서 이제 안 넘어간다든지 엄청 느리게 진행이 된다든지. 근데 얘는 아예 전원이 죽어버린 거잖아요. 이렇게 타가지고. 그럼 얘가 하드가 아예 자체가 인식이 안 되는 상황이니까 C 드라이브로도 그냥 부팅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얘가 지금 눌러 붙어버린 거예요.
네.
내가 데이터를 이렇게 윈도우 상에서 뭐 포맷하거나 지워버린 게 아니고 물리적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 물리 복구는 더 비쌉니다. 만약 복원센터에서 맡기면 요거는.
파워는 문제가 없을까요, 그러면? 여기서만
아니죠. 이거 쓰면 안 돼. 이렇게 됐는데 얘를 쓰면 안 돼요.
얘랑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얘랑?
아, 얘가 파워고 선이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얘가 이렇게 선해하고 전력 공급, 예, 전력 공급해주는 애거든요.
파워에서 나오는 선이니까. 아,
얘가 그만한 금액 가치가 있다고 하면 살리셔야 되고.
그만, 그런 가치는 없는데.
<laughs> 고사양들은 그래픽 보조전이 따로 들어가요. 전화, 전화, 전력을 많이 먹거든요.
아,
근데 이거는 많이 안 먹어. 이제 에스에스디 일 테라를 쓰십시오.
에스에스디.
<laughs> 예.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요?
얼마 안 날 것 같아요. 어떤 거랑요? 얘랑요?
얘랑요.
그렇죠. 아무리 못해도 에스에스디가 더 빠르니까.
가격 차이 얼마나 날까요? 보통 일 테라 쓰나요? 에스에스디.
메인으로 잡아서 쓰죠, 보통. 에스에스디에다가 얘를 그냥 D 드라이브로 쓰는 게 이제 제일 깔끔하죠.
지금 있는 애를.
예, 얘를
얘가 오백짜리였나?
편하게 드십시오. 타, 타는 거 오랜만에 보네요, 진짜. 요즘에 이런 거 거의 없는데.
아, 제가 충전을 너무 안 해가지고.
이게 파워가 전격이 아, 아니긴 해요. 지금 일반 파워거든요. 지금 얼른 빼셔서 다행이네. 보니까 파워에 그, 그을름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계속 놔뒀으면 불났을 수도 있어요. 진짜 보니까 꽤 탔더라고요, 옆면이. 전격이 아니면은 아무래도 이제 좀 불안정하니까. 그래서 컴퓨터 살 때 최소 전격은 써줘야 돼요. 그래도 자료가 있으세요? 문서나 사진이나 이런 거는 되는데 옮긴 다음에 그 포맷 해버리면 돼요.
문서나 사진만
이게 일단 전자제품은 탄내 나면 키면 안 돼요. 예, 예, 맞아요.
뭔가 뭔가 손상이 됐다는 거죠.
안에서 합선 돼가지고 그래서 일찍 발견하셔가지고 다른 부품 안, 안 옮겨 타서 다행이네요. 예. 사용 도중에 피씨가 이제 흰 연기가 나가지고 바로 전원 차단하고 어, 방문해 주셨는데, 이 저가 파워는 전압 조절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전압 조절이 잘 안 되면 예, 과전압이 흐를 수도 있고 메인보드가 고장이 나는 경우도 있고, 전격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혹시라도 여러분도 쓰시다가 어, 뭐 타는 냄새, 연기 켜지 마시고 어, 전원 바로 차단하시고 어, as 점검 받아보셔야 돼요. 어, 잘 해결됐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